성능도 중요하지만 적의 기선을 제압하는 것도 중요하지요. 거대한 울트라리스크가 뛰어오거나 토르가 포를 조준하는 순간이 바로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덩치가 엄청 거대한 병기를 목격하는 순간 그대로 전투를 포기하고 싶어지는 경우가 존재하지요. 바로 거신을 목격했을 때처럼 말입니다. 거신은 황금기 시절 만들어진 강력한 사족보행 병기로 프로토스가 순수 전쟁 목적으로 무기를 만들면 어떻게 되는지 알려주는 표본이라고 할 수 있지요. 이 강력한 거신의 등장 시기는 정확히 프로토스의 칼라스 중재 사건 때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프로토스는 자신들의 스승인 젤나가처럼 칼라스라는 하등 종족을 관찰하고 있었으나 그들이 내전을 일으키자 그 상황을 중재하기 위해 프로토스가 직접 개입한 것이 바로 칼라스 중재 사건이지요. 이때 프로토스를 목격한 칼라스인들은 프로토스를 공격하기 시작했고 궁지에 몰린 프로토스는 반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칼라스 문명을 석기시대로 되돌린 무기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거신이라고 할 수 있지요. 그 사건 이후로 기사단에 대한 비난 여론이 높아지고 프로토스는 자신들의 행동이 다른 종족에게 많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 과정에서 거신은 봉인당하고 우주 각지에 흩어졌죠. 하지만 저그가 아이어를 침공하자 지금이야말로 거신을 사용해야 할 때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칼라스 중재 이후 생산이 불가능했던 이 강력한 병기는 프로토스의 적들에게 공포라는 것을 제대로 알려주었지요.
나도 강력한 거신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지. 언덕을 오르내리고 멀리서 적을 공격하라.
거신의 공격은 중무장한 몸체에서 발사됩니다. 양쪽에 장착되어 있는 열 광선포는 지상 목표물에 초고열 플라스마 광선을 발사하지요. 특히 밀집되어 있는 보병들에게 큰 효과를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병으로 이루어진 부대가 거신과 조우한다면 재빨리 상계하여 공중 지원을 요청해야 하지요. 아니면 빨리 벙커 안으로 들어가 열광선의 영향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하지만 거신의 공격 설계에는 단점이 있었는데 바로 높은 온도 때문에 사거리가 다소 제한된다는 점이었지요. 다행히 최근 칼라의 차원장인들의 노력으로 고온에서 작동할 수 있게 열 광선포의 공기 흐름을 개선하여 출력 손실 없이 광선의 속도와 사거리를 증가시켰습니다. 이런 거신의 공격은 효율적이지만 더 놀라운 것은 이 거신의 로봇 인공지능이지요. 거신의 인공지능은 대상의 구성을 분석하고 움직임을 예측합니다. 이 조준 시스템은 엄청 정밀한 것이기 때문에 근접한 거리에서 절대 거신이 자신에게 피해를 입히는 일은 없다고 볼 수 있지요. 이렇게 거대한 거신은 폼으로 키가 큰 것이 아닙니다. 가느다란 곤충형 다리는 거신의 기동성이 얼마나 훌륭한지를 보여주지요. 긴 다리로 성큼성큼 걸어가는 거신은 높은 언덕까지 아무런 제약 없이 이동할 수 있습니다. 네 개의 다리에는 다수의 회전 안정기가 있어 거신이 이동하는 상태에서 적을 조준하고 선체를 안정적이게 유지하며 공격할 수 있지요. 전황이 불리해진다고 해도 적들에게 쉽게 고지를 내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거대한 몸 때문에 적의 표적이 되는 경우가 많은 편이죠. 지상 공격과 공중 공격에 모두 노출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특히 공중 공격에 취약하기 때문에 대공호위 병력이 필요하지요.
강력한 거신이 아이어 지하에 봉인되어 있다는 게 사실이었구나.
거신은 강력한 무기인 만큼 다양한 진영이 사용하지요. 거신의 기본적인 스펙도 막강하다고 할 수 있으나 정화자 거신만큼은 아닙니다. 정화자 프로그램의 일부로 만들어졌던 이 정화자 거신은 똑같이 칼라스 중재 당시에 봉인되었던 무기지요. 공격 이후에 소이탄처럼 땅을 태워버리는 화염 광선은 정화자라는 이름에 딱 맞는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쟁이 끝나고 정화자의 최신 기술로 만들어진 거신도 있지요. 매끈한 외형과 미묘하게 개선된 성능뿐이지만 여전히 잔혹한 병기라는 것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탈다림은 다른 프로토스의 무기를 훔쳐 쓰는 것이 버릇되어 있지요. 이런 탈다림들은 각지에 봉인된 거신을 찾아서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월한 화력을 선호하는 탈다림들에겐 절대적인 전쟁 무기지요. 때때로 탈다림 하급 승천자들은 이 거신의 작동을 비활성화하고 점거하는 일을 시도하자고 제안합니다. 승리하면 거신을 얻는 것이고 실패하더라도 경쟁자가 사라지는 것이니 손해는 아니지요. 평범한 거신을 사용하지만 탈다림은 주로 멀쩡한 무기를 자기들 입맛대로 개조하기도 합니다. 열 광선포를 충전 파동포로 교체하여 분노 수호자 로봇을 만들기도 하지요. 엄청난 화력을 보여주는 파동포는 지상이든 공중이든 치명적인 피해를 줍니다. 업그레이드를 통해 파동포의 충전 시간을 크게 줄일 수도 있지요. 최후의 전쟁에서 승리한 프로토스는 최고의 자재를 이용해 황금기 거신을 만들었습니다. 영광스러운 전쟁에 참전한 업적을 가진 이 거신들은 가장 전통적인 모습으로 만들어져 있지요. 그렇기 때문에 장엄했던 고대 프로토스 로봇과 닮아 있습니다. 전쟁병기 거신은 압도적인 성능을 자랑하지만 놀랍게도 프로토스가 만들어낸 첫 번째 전쟁 로봇이지요. 그런데도 고양이 잡아먹힌 상태에서 거신의 작동을 고민하는 모습을 보면 이들이 얼마나 감성적이고 성찰의 종족인지 알 수 있습니다. 자신들이 멸망할지도 모르는데 그런 고민을 하는 것을 보면 말이지요.